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레전드 오브이미르 오늘 패치했죠? 이제 4월 17일 에서 이제 4월 24일 패키지 이제 효율 영상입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 현질 26만원 정도 했거든요. 이제 뭐를 살 거냐면 일괄 수령 해주시고, 일단은 이제 봅시다 여러분들. 첫 번째, 이 아스가르드의 새벽, 이거 이제 매주거든요. 매주라서 이번 주 사시고 다음 주도 사셔야 돼요. 약간 좀 맵긴 한데 일단 구성부터 보자면 솔소환 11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천장, 전설 천장 뽑으실 분들은 계산해보면 이건 저는 개당 60원으로 계산합니다. 유튜브 댓글에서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 아니 밧듀야, 이거 뽑기 하나당 120원인데 왜 이거 60원으로 계산하냐. 그냥 깡뽑이 아니고 패키지니깐요. 예, 60으로 계산합니다. 다이아 600개 주고 나머지 뽀찌는 계산 안하고, 이거 해자예요, 해자. 이거 사시는 거 좋고, 그 다음에 이거 뽀찌 주고, 이것도 이제 66 곱하기 60 더하기 1000다이아. 이것도 이거 완전 10해자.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원래 한 66,000원 받아야 하는데 이거는 진짜 엄청 싸게 나온 거라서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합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이게 이번에 들어가는 돈은 66,000원 더하기 이거 11만원 해서 총 이제 17만 6천원이죠. 근데 이거 곱하기 2번 해야 합니다. 다음 주까지 써야 하니까. 일단 이거 이번 주만 쓰는 돈 이거 사고, 그다음 티리의 축복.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성장의 소환권. 예. 솔의 소환권도 이거 보면 22개 곱하기 60다이아. 이거 해자입니다. 무조건 사셔야 돼요. 이것도 해자고. 그 다음에 별 소환권은 계산하면 안 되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별 소환권 안 사고, 별 소환권 안 사고, 그 다음에 이거 충전권 역시도 뭐 검은 발키리 빨리 가고 싶다, 이거 성장의 깃털로, 그럼 그러시는 분들은 아마 사실 것 같긴 해요. 이 깃털이 이제 중요하니까 이건 패키지로밖에 안 팔기 때문에 뭐 돈 많은 사람들은 뭐 검은 발키리 빨리 가고 싶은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별 소환권이 있긴 한데 이제 이거를 이제 돈 주고 팔아먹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역시도 전설 디시르가 있는 사람들이나 가는 거지, 뭐 전설 디시르가 없는 사람들은 굳이 굳이긴 해요. 굳이. 저는 이거 안 살 겁니다. 일단 저는 이거 안 살고, 그 다음에 이건데 휘장 재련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 30다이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휘장을 총 55개를 주거든요. 계산하면 이거예요. 다이아가. 그리고 2000개 주고 1.5배 하면 이거 살만합니다. 황금 열쇠도 주고 레이드 깃털도 주고 뭐 이거까지 미리미리 뭐 준비한다는 느낌으로 이거 괜찮아요. 근데 이제 뭐냐면 트롤 유저그 숨겨진 보물. 그러니까 이거는 휘장을 저는 이제 77을 해가지고 저는 더 이상 이제 휘장에다 돈 쓰기가 좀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뭐 투력 한 15만 찍고 싶다, 뭐 16만, 17만 찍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휘장 10, 10 해야 돼요. 예. 뭐 그런 사람들 사는 거, 저처럼 이제 휘장은 77이 졸업이다 하시는 분들 굳이? 굳이라는 느낌? 예. 그러니까 그냥 쌍전설로만 게임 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안 사는 거지. 근데 이제 본인은 쌍전설은 기본이고 뭐 휘장까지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사도 됨. 그러니까 효율은 나오는데 굳이라는 느낌. 이미 나는 졸업을 했기 때문에 77로. 예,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이것도 효율은 나와요, 여러분들. 효율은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아까 이제 제가 넘어갔던 이 성장의 패키지인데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이제 제 기준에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것도 맞는데 여러분들도 포함입니다. 뭐냐면 이게 뽑으면 의미 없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남은 게 20번이랑 그 다음에 이제 80번 총 100번 남았어요. 저는 여러분들 총 100번에 이제 영웅 2마리 확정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솔직히 말해서 깡뽑 느낌이에요. 그냥 뭐 시즌 확률이 높은 깡뽑 느낌? 그러니까 너무 약간 과금 패키지 느낌이라고 또 있고, 또 문제가 뭐냐면 영웅 4마리를 다 뽑았어. 뭐 핵과금러 기준. 하지만 희귀 발키리를 못 뽑는 사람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 시즌 컬렉션 좀 욕심이 난다면 어쩔 수 없이 뽑긴 뽑아야죠. 이거 어쩔 수 없이. 근데 또 제가 듣기로는 여러분들 이게 시즌이 끝나도 이게 나온다고 좀 들었거든. 내 기억으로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상황으로는 여러분들 이게 그 성장에 이제 라타토스크가 있잖아요. 이게 무조건 이제 성장 뽑기에서만 나오는데, 근데 이번 시즌 끝나고 이제 6월, 5월 28일 시즌 끝나고 5월 29일 시즌 끝나죠. 시즌 끝나고 1뽑에 이제 성장의 라타토스가 나온다고 저는 그 공지를 본 적이 있거든요. 이 성장 애들이. 예, 그래가지고 영웅 4마리 다 뽑은 사람들이 굳이 이거 안 나온 희귀 발키리 뽑겠다고 돈 쓰는 거는 뭐 본인 자유시긴 한데, 저는 일단 비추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 아까 이제 원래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100번 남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저는 이거만 살 거예요. 이거만. 그러니까 이것도 매주거든요. 이번 주 사고 다음 주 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총 뽑기를 총 27번을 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주에 이거 사고 다음 주에 또 이거 사서 총 108번. 그래서 전 이거 두 개만 딱 살 겁니다. 11만원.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게 또 좋긴 하거든요, 효율은. 이것도 이제, 이건 저는 성장의 소환권은 개당 90원으로 잡습니다. 그러면 좀 이게 효율이 떨어지긴 하는데 이게 뽀찌를 주니까 여기서 희귀 두 마리를 주니까 그 영웅 스토리북도 하나 주고 여기 뽀찌를 주니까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이거는 효율이 엄청 좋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55,000원에다가 11만원 곱하기 두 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뽑기를 11번을 더 주거든요. 아, 11번이 아니네. 6개밖에 안 주네. 왜냐면 이 5개 5개는 똑같으니까. 예, 정확히 말하면 6개밖에 안 주네. 아무튼 저는 뭐 여기까지는 뭐 살 생각은 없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영상 결론을 일단 말씀을 드리면 살만 한다는 게 이제 뭐냐면 이 아스가르의 새벽, 예, 이번 주 사시고, 예, 다음 주 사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티르의 축복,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런 뭐 포함되는 사람들 이렇게 진행시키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뭐 사면 좋아요. 예, 이것도 사면 좋습니다. 이것도 해자예요. 이것도 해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해자. 다이아로 뽑는 거 이거 해자, 이거 해자. 그 다음에 별소환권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이거 이제 뭐 시즌 검은발키리 빨리 열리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 사는 거고, 예. 이거 별소환권 의미 없고, 이것도 휘장 욕심 있는 사람만, 예, 사는 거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예, 오늘 영상 패키지 효율 영상이었습니다. 좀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